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패션 산업학부 2학번 김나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나만의 대학생활 상상일기 공모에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나는 어떤 사람인가요?
첫 번째로, 현재 저는 후회 없고 보람 있는 삶을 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대학에 올라오기 전에 하고 싶었던 일, 로망, 1학년이 끝나기 전에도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계획한 일은 꼭 이루기 위해 노력하여 끝내 이룹니다. 두 번째로 밝은 에너지와 웃음으로 사람들에게 긍정 에너지를 나누어주는 사람입니다. 제 외모의 최고의 장점은 눈웃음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웃음이 많기 때문에 저의 눈웃음으로 주변 사람들이 행복해지게 만듭니다. 세 번째로 상상력과 창의력이 높은 사람입니다. 저는 멍 때리기와 잠잘 때 꿈꾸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런 활동은 창의력을 키우는 습관이라고 하죠. 또한 창의력인 발상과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 끊임없이 생각하고 일상에서 문제를 찾습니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항상 생각을 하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그 아이디어를 실현시켜 좋은 결과물을 가지고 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전공을 선택한 이유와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는 저의 창의력에 의한 사회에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자신의 패션 취향을 드러내는 것을 시선 때문에 포기하는 것이 아닌 각자의 개성을 드러내는 존중하는 사회를 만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는 의류사업가가 되어 사회의 새로운 변화를 시작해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패션 디자인 역시 새로운 옷을 기획하고 만드는 일이라 굉장히 가치 있지만 저는 보다 장기적으로 환경과 패션의 미래를 생각하는 일이 하고 싶었습니다. 소재를 고민하고 친환경을 위해 노력하며 한복을 활용한 브랜드를 낸다는 자체가 사람들이 조금 더 편하게 옷을 입고 환경을 생각하게 되는 첫걸음과 변화가 될 것 같아 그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한성대학교 글로벌 패션 산업학부에 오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내가 그려보는 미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어렸을 때부터 미래 그리기를 많이 했는데요. 그때마다 저는 늘 같은 꿈이었습니다. 저의 미래 모습은 바로 성공을 이루는 것입니다. 즉, 저는 커리어 우먼을 꿈꿉니다. 제가 자신 있는 분야의 최고가 되는 것. 그것이 저의 삶의 목표이자 꿈입니다. 저는 열심히 사는 것을 좋아하고 일을 하며 바쁘게 사는 것을 좋아합니다. 일을 하는 제 모습이 너무 반짝인다고 생각됩니다.
이 그림처럼 꼭 빛나는 커리어우먼이 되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미래에 내가 되기 위한 노력과 장, 단기 목표는 무엇인가요?
먼저 단기 목표로는 자격증을 따는 것입니다. 이번 방학에는 저는 여름방학 실패했던 컴활 공부를 다시 시작할 것이고 포토샵과 일러스트 공부를 할 것입니다. 또한 해외 인턴십을 목표로 영어 공부에 열정을 다해 보다 더 성장된 영어 실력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장기 목표로는 많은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다양한 나라에 여행을 가 보다 넓은 시각을 기르고 독서를 통해 마음의 넓이를 키워 양식을 쌓아갈 것입니다. 또한 인간관계를 소중히 다루는 것입니다. 얕고 넓은 관계가 아닌 깊은 관계의 우정을 쌓고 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며 저의 감수성을 기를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저의 소중한 대학 일기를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